자, 신약성경 삼백십육 페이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순종과 공경. 다시 한번 시작. 순종과 공경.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땅의 질서와 법과 윤리도 잘 지켜야 되지만 이 세상의 법과 윤리보다 더 높은 상위법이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성경은 어, 세상에서는 꼭 범죄를 저질러야 범죄자다 그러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 마음으로 나쁜 생각만 해도 입술로 욕만 해도 그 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욕 안 하죠. 욕하면 지옥 간다 이런 표현도 있어요, 성경에. <laughs> 그러니까 저는 교회 나오고 욕 끊었어요. <laughs> 교회 다니면서 욕을 끊었어요. 욕을 이제 안 나와. 욕을 할 줄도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입술에서 그런 나쁜 말도 나오면 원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세상의 법은요, 꼭 범죄를 저질러야 범죄지만 성경의 법은요, 상위법이에요. 그거보다 더 높은 윤리적 의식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성경 말씀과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정말 여러분 세상 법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만큼 법 없이도 살만한 사람이 그래서 되는 거예요. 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열 가지로 요약해 놓은 게 뭐예요? 십 계명이에요. 십 계명. 십 계명인데, 자, 일 계명부터 사 계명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자, 십 계명의 이 상반부라고 할 수 있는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요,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계명들이에요. 다 하나님과 관계된, 하나님과 나 사이에 관계된 안식일을 지켜라, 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 뭐 이런 다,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런 거죠. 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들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한번 볼까요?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자, 십 계명의 하반부라고 할 수 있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요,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이걸 우리가 보통 십자가로 보통 이렇게 그래서 설명을 합니다. 십자가의 수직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다음 수평은 나와 다른 이웃들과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켜야 될 여섯 가지 계명을 하반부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켜야 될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예요. 첫 번째가 이거예요. 첫 번째가. 어, 여러분 와이셔츠를 입거나 옷을 입거나 이럴 때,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여기에 단추가 두 개가 있는데 이 밑에 거를 위에다 껴. <laughs> 그거 어떻게 돼요? 이거 삐뚤어지죠? 셔츠도 그래요. 셔츠도 이거를 잘못 끼우면 나머지 다 단추를 끼웠어. 꼈는데 옷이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 나, 이, 다른 사람들과 내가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는데 정작 나를 낳아주시고 양육해 주신 부모님을 함부로 하고 소홀히 하는 것은요, 이 관계의 기초가 어긋나 버린 거예요. 첫 번째 단추가 잘못 끼워진 거예요. 부모님의 은혜도 모르는 사람이 과연 여러분 다른 사람들과의 이 관계가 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예, 때문에 성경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첫 번째로 제대로 해야 될 게 뭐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부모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성경은 어떻게 교훈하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작. 주 안에서 순종하라. 다시 한번 시작. 주 안에서 순종하라. 자, 우리가 부모님께 가져야 될 첫 번째 태도는 주 안에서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이 순종이란 말은 순순히 따르다, 복종하다 그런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이 부모님께 가져야 될 마음의 태도, 이게 뭐예요? 순종입니다. 그게 마음의 태도가 순종이에요. 부모들, 부모들 중에 자식이 자신들보다 못한 삶을, 더 못한 삶을 살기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부, 모든 부모들은요, 부모보다 자식이 더 잘 되기를 바라요. 더 훌륭하고 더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갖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헌신하는 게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그런 모습일 겁니다. 에, 여기 우리 교회가 있는 세부는 에, 조기 유학을 위한 인프라가 너무 좋은 곳이잖아요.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많은 엄마들이 정말 아이들 데리고 이 세부의 조기 유학으로 옵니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오시는 엄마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 한국의 아파트도 큰 아파트가 있어요. 아파트도 큰 아파트가 있고, 또 친구들도 많고, 차도 큰 차가 있고, 취미생활도 많고, 뭐 남편도 있고 막 이래. 그런데 우리 이 엄마들의 여기 오시는 목적이 뭐냐? 우리 아이는 나처럼 영어 스트레스 안 받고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어요. 나처럼 영어 스트레스 안 받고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나보다는 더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고 더 잘 되고 더 훌륭하게 컸으면 좋겠다. 이 마음 하나 때문에 오는 거예요. 한국에 여러분, 한국에 엄마들 가면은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아파트에서 충분히 살 수도 있는데 여기 와서 그냥 월세집 얻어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에, 나는 그래서 여기 세부에서 공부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은요, 정말 복받았다고 <laughs> 생각해. 정말 복받은 애들이에요. 어, 헌신적인 부모님, 부모님 잘 만나서 세부에서 영어 배우면서 즐겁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이게 사실 얼마나 복된 겁니까? 정말 복된 거거든요. 지금은 힘들 거예요. 지금은 막 안 쓰던 영어를 쓰려니까 힘들고, 안 쓰던 학교 가서 영어로 막 수업 들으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데 학생들이 지금 힘들 수 있지만 나중에 여러분 이 세월이 지나잖아요. 여기서 생활하고 학교 다니고 신앙생활했던 이 시간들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 가장 복과 행운 중에 행운이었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이 지금 이 기회 안 들어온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해도 하나도 안 들어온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한 십 년 뒤에 생각이 날 거야. 아, 그때 목사님이 그랬지. 이게 번뜩 생각이 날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래요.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순종이란 말은 순순히 따르다라는 뜻이잖아요. 때로 여러분이 부모님에게 순순히 따르기 어려운 감정과 상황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어요. 그 마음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은 똑똑한 여러분들보다 더 공부를 못했을 수도 있어요. 학교를 덜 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보다 어, 정보와 지식이 부족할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이 여러분보다 정보나 뭐 이런 것 잘못 알고 계신 것들도 부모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판단으로는 순순히 그래서 따르고 싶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감정, 내 의지, 내 생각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굴복시키는 거예요. 내 마음하고는 안 맞을 수도 있겠지만 순종하는 거예요. 자식들은 지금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니에요. 미국의 유명 칼럼니스트인 앤 랜더스라는 분이 나의 아버지는 내가라는 유명한 글을 남기셨어요. 이게 빠르게 제가 읽어드리면, 네 살 때 아버지는 뭐든지 할 수 있었다. 다섯 살 때 아빠는 많은 걸 알고 계셨다.
여덟 살 때 아빠가 모든 걸 정확히 아는 건 아니었다. 열두 살 때 아빠가 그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건 당연한 일이다. 아빠는 어린 시절을 기억하기엔 너무 늙으셨다. 열네 살 때 아빠에겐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아빠는 너무 구식이거든. 스물한 살 때 우리 아빠 말이야 구제불능일 정도로 시대에 뒤처졌지. 스물다섯 살 때 아빠는 그것에 대해 의외로 좀 알고 계시고 생각지도 못한 관점에서 방법을 내놓으신다. 서른 살 때 아빠도 아버지의, 아마도 아버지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아버지는 경험이 많으시니까. 서른다섯 살 때 아버지께 여쭙기 전에는 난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었다. 마흔 살 때 아버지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하곤 한다. 아버지는 그만큼 현명하고 세상 경험이 많으시다. 쉰 살 때 아버지가 지금 내 곁에 계셔서 이 모든 걸 말씀드릴 수 있다면 난 무슨 일이든 할 것이다. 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분이셨는가를 미처 알지 못했던 게 후회스럽다. 아버지로부터 더 많은 걸 배울 수도 있었는데 난 그렇게 하지 못했다. 공감되는 표현이 많죠. 우리가 저도 나이가 들어보니까. 자, 우리나라 이 시대 지성이라는 별명을 갖고 계셨던 고 이어령 교수님께서 어, 늙은이는 죽고 젊은이는 늙는다 말을 했어요. 늙은이는 이제 죽을 날이 오는 거죠. 근데 젊은이는 뭐예요? 늙는다. 자식들이 젊고 힘이 있을 때는 부모가 구식이고 틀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늙은 부모가 죽듯 젊은이는 곧 늙고 또 죽게 된다라는 거죠. 자식들에게도 부모가 거쳐간 그 세월과 연령과, 연령과 그 상황들을 맡게 된다는 거예요. 부모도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 부모의 뒤를 따를 자식도 완벽하지 않은 겁니다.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게 인생이기도 합니다. 태국의 한 티비 광고 카피 문구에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이 세상 어디에도 완벽한 아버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완벽합니다. 자녀들의 눈에 비치는 부모의 모습이 부족해 보일 수 있을 겁니다. 더 완벽한 부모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할 거예요. 이 광고 카피 문구처럼 여러분의 눈에 완벽한 이 아버지는 아니겠지만 그 아버지의 사랑은 절대적이고 완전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주 안에서 순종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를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옳으니라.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때문에 여러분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자, 우리 딸아이가 삼 년 전에 데려온 세 살 된 강아지 한 마리가 우리 집에 같이 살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 반려견은 보호자가 부자인지 가난한지, 똑똑하고 능력이 많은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그런 걸 보고 따를지 안 따를지를 결정하지 않아요. 아, 여기 필리핀에 노숙자들이 참 많은데 저도 가끔 걸어다니다 보면은 뭐 저 육교 위에나 뭐 이런 데 보면은 그 노숙자분들이 동냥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 그 노숙자가 이렇게 깔아놓고 그 육교에서 자고 이런 데가 있거든요. 거기에 강아지가 같이 있어요. 그 노숙자의 강아지인 거예요. 그리고 그 노숙자가 쭈그리고 그냥 밤에 깜깜한 밤에 그 뭐 하나 제대로 깔아놓지도 않고 그 자고 있는데 그 강아지가 그 품에서 자고 있는 거예요. 그 이만한 누런 강아지 있잖아요. 그런 강아지들이 두 마리나 있더라고. 그 노숙자를 떠나지 않아요. 이 강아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 강아지들은요 도망가지 않고 자유를 찾아 멀리 떠나지 않고요 그 노숙자와 함께 있는 거예요. 배가, 배를 골아도 빼싹 말랐어요. 강아지들도 배를 골아도 자기 주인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게 주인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자기 주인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가끔 똑똑하다고 하는 이 사람이 짐승만도 못한 모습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끔 봅니다. 이 구절에서 부모가 잘났거나 못났거나가 아니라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라 라는 거예요. 너를 키우느라 늙은 내 어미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었던 이유, 우리가 이 세상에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여러분 사람은 출생해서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길게는 삼십 년까지 부모의 돌봄과 그늘에 있어야 비로소 독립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돼요. 물론 간혹 저처럼 어릴 때 부모와 헤어지거나 혹은 버려진 불행한 삶을 살아야 했던 분도 있을 겁니다. 저 역시 이 성장기 때는 저를 버리고 포기했던 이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또 미움이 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부모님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부모님이 불쌍하시더라고요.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자녀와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했었지만 인생이라는 게요 꼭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어른이 되면서 아, 인생이란 건 꼭 그렇지 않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우리 부모님은 참 불쌍한 분들이셨어요. 아, 그러나 저는 우리 부모님 얼굴이 정확히 기억은 잘 나지 않지만 에, 저의 외모와 유전자는 분명 우리 부모님께로부터 받았어요. 부모님을 닮았을 겁니다. 저에게 좋은 점만, 좋은 것만 물려주고 싶으셨겠지만 저는 어쨌든 부모님께로부터 생명을 받았고요. 그리고 제가 버려져서 피투성이지만 피투성이라도 이렇게 살아서 지금 목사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있고 영혼을 구원하고 돌보는 의미 있는 삶을 저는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께 순종하십시오. 부모님을 인정하십시오. 부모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을 존중하십시오. 부모님의 권위를 인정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맞지 않더라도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두 번째 주제 보실게요. 시작. 내 부모를 공경하라. 다시 한번 시작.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자, 부모님을 향한 우리의 두 번째 태도와 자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거예요. 자, 먼저 이 공경이란 말은 공손히 섬기다 라는 뜻이에요. 자, 순종과 공경은 비슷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순종은 마음의 태도라고 할 수 있다면 이 공경이라는 것은 실제적인 행동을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보실게요. 시작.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여러분이 부모를 공경할 때 그 모습을 여러분의 자녀도 보고 배울 겁니다. 여러분이 부모님께 한 그대로 자녀도 여러분에게 그대로 할 거예요. 때문에 여러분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언젠가 여러분의 후손이 여러분을 공경하는 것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요, 자녀로부터 그런 태도와 자세를 기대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부모, 자녀가 볼 때, 아, 부모님한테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때 여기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베푸신다라는 겁니다. 삼 절 말씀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자, 주님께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삼 절을 통해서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내가 잘된다. 내가 잘 되는 길이다. 그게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부모님 말씀 잘 따르고 순종하고 부모님 공경하면 네가 잘 되고 또 땅에서 장수할 거다. 잘 살 거다. 이런 얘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형제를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한다는 거 위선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부모님의 말이 잔소리처럼 들리고 듣기 싫을, 싫, 싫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걸 하지 못할 때 그 말씀을 무시하고 싶진 않습니까? 또 부모님께서 시키는 일을 그대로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얼마나 많은 명령과 감동을 주십니까? 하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훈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 잘 모시는 게 하나님 잘 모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부모를 공경하라 했잖아요. 그 부모님 잘 모시는 게 하나님 잘 모시는 거예요. 물론 육신의 부모님 완벽하지 않고요, 실수도 많고 부족하기도 하고 연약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은 누군가가 완벽하고 실수도 없는 신적인 존재여야 돼, 존재여야 순종합니까? 여러분도 완벽하지 않고 실수도 많고 부족한 것 투성이고 연약하기 때문에 만약에 아무도 여러분의 말을 따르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어느 날 아버지가 집에 친구들을 잔뜩 불러 모아서 뭐 기분 좋은 일이 있으셨나 봐요. 큰 소리를 소리로 떠들면서 술판을 벌인 거예요. 아, 시끄럽게 떠드는 소리, 술에 취해, 취해서 깔깔거리는 소리, 화난 듯 막 술, 술이 좀 들어가면은 막 서로 싸우기도 하잖아요. 화난 듯 막 소리를 지르기도 하고 다투는 듯한 그런 시끄러운 소리도 막 들렸습니다. 그때 한쪽 방에서 시험 공부 중이던 중학생 아들이 조심히 문을 열고 나와서 아버지한테 공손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친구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는데 죄송해요. 제가 내일 중간고사가 있는데 조금만 조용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중학생 아들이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자 이 술기운이 오른 아버지가 노발대발 혼을 내면서 이 어린 놈의 자식이 어른 될 얘기하는데 어디 아버지한테 함부로 버릇없이 <laughs> 이렇게 소리 질렀어요. 혼쭐이 난 아들은 조용히 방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여러분, 뭐 참 지금 이 시대는요 이런 일이 별로 없어요. 이런 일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잘 이해 안 되는 아버지의 모습이지만 과거 이런 일들은요 여느 가정에서 종종 일어나던 그런 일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권위를 엄청 강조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십 분 뒤에 아들이 다시 나와서 그 아버지에게 한마디를 하니까 순식간에 이 거실이 조용해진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할아버지가 조용히 하래요. <laughs> 할아버지가 조용히 하래. 그랬더니 순식간에 조용해진 거예요. 시험을 준비하던 아들을 돕지는 못할, 못할 망정 술판을 벌이고 혼을 내는 문제 많은 아버지. 문제 많은 아버지죠. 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아빠의 아버지인 할아버지의 이 한마디에 이내 공손해졌어요. 막무가내였던 이 상황에서 다른 게 아니라 아빠의 아버지였기 때문에 즉시 공손해진 거예요. 부모님께서 여러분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족해도 축복하고 잘 되기 바라고, 여러분이 실수해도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부모님이잖아요. 이제 여러분도 부모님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고 공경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다른 단서 붙이지 않아요. 부모가 좋은 부모일 때 공경해라 그러지 않았어요. 부모가 능력 있는 부모일 때, 부모가 나에게 해준 게 많을 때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내 부모, 너의 부모, 너를 낳아준 부모, 너를 양육해준 부모, 이것 외에 어떤 단서도 붙지 않았습니다. 너의 부모이기 때문에 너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이것을 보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성경은 뭐라 그래요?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우리 성도들 목회하면서 참 보람되고 감사했던 적이 있었어요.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우리 교회 오셔서 믿음 회복하시고 온 가족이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는데, 어느 날부터 마음에 부담되는 게 되는 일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교회를 너무 정말 열심히 다니고 너무 교회 생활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신앙 회복하고 나서 정말 오랫동안 부모님과 연락조차 하지 않고 밉고 섭섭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국과 필리핀으로 떨어져 단절되어서 남처럼 그렇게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매일 은혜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은혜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마음 한쪽 구석에서 거룩한 부담이 자꾸 막 생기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거든요. 믿음 생활 잘하면 거룩한 부담이 막 일어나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잘 섬기고 있는데 육신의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라고 하는 그 성령의 감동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이 용기를 냈어요. 용기를 내서 부모님께 먼저 전화를 드립니다. 순종하셨어요. 그리고 용서와 화해의 시간을 갖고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자주 연락도 하고 만나기도 하고 여기 세부에도 오시고 그렇게 부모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셨다는 겁니다. 그 소식을 전해드릴 때 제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회복은 신앙의 회복과, 아, 신앙의 회복은 가정의 회복과 연결이 돼야 돼요. 인생의 회복과 연결이 돼야 돼요.
여러분, 부모님도 완벽한 분들 아니에요. 연약해서 자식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요, 부모님께 순종하고 공경함으로 그 믿음을 삶으로 실천하는 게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단서는 없어요. 오직 나의 부모이기 때문에. 다른 거 없습니다. 날 낳아주신 부모이기 때문에. 그리고 왜냐하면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듯이 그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참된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정리해 볼게요. 시작. 주 안에서 순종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다시 한번 시작. 주 안에서 순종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어, 순종과 공경 비슷해요. 마음에, 마음으로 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또 주님, 부모님의 말이 내 생각과 맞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순종하시고요. 그리고 또 공경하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올해 우리 장모님 장례가 있었어요. 어, 형제들이 이제 있고 저는 이제 사위죠. 사위인데 이제 어머님을 어디로, 갑자기 일어난 일이니까 어디로 모셔야 되느냐. 묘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런 묘를 찾기가 쉽지 않고 비싸기도 하고, 요즘 이제 화장을 많이 하니까 납골, 납골함에 해서 이제 화장을 해서 모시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형제들은 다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게 좋잖아요. 그게 또 가기도 좋고 또 자주 찾아뵙기도 참 좋고 그렇게 했는데 아버님은 너무 아쉬우신 거예요. 그게 이 묘, 묘를 안 쓴다는 게 너무 아쉬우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수목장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제가 수목장을 좀 봤었거든요. 수목장을 그래서 장례 같은 데 제 수목장 장례를 워낙 많이 다녔으니까 수목장을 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수목장은 나무 한 그루이 쫙 길 뻗어가지고 거기에 그냥 근사하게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 요만한 나무예요. 더 안 커요. 크지도 않아요. 그리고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여기 한 그루 있고 여기 한 그루 있고 여기 따닥따닥 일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나무들이. 저는 그 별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버님한테도 또 우리 형제들한테도 아이 그거 내가 좀 가봤는데 별로더라, <laughs> 안 좋다. 근데 아버님 마음에는 그 납골당에다 이렇게 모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수목장을 해서 본 당신도 이제 나중에 에, 이제 천국 갈 때 여기 뼈는 여기다 같이 어머니랑 같이 이렇게 묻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형제들은 사실은 이제 좀 더 간편하고 더 깨끗하고 이런 걸 생각해서 이제 납골함으로 자꾸 모시려고 다들 그러는데 아버님이 막 그러시니까 그래도 아버님 하는 게 맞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비용도 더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래도 아버님 하시는 게 맞잖아요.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의 마음하고 부모님하고 마음하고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나이가 있고 살아온 세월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데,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순종하고 그게 옳아요. 그래도 공경하고 그렇게 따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찬양 같이 한 곡 드릴 텐데, 아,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 내가 모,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게 아니라 은혜였다. 예, 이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우리가 부르면 좋겠고요. 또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니까.